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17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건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흔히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고 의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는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현실에서는 내 통장의 잔고가 많으면 많을수록 내 삶을 보다 윤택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내 손아귀에 있는 권력은 쥐면 쥘수록 나의 영향력을 보다 명확하게 드러낼 수 있지요. 내 머릿속의 지식은 쌓이면 쌓일수록 이 세상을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내 몸이 건강하면 건강할수록 이 모든 것들을 보다 풍성하게 누릴 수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요, 어리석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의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 5절 6절에 보면 눈에 보이는 것만을 힘으로 삼고 의지하는 사람은 마치 사막에 심겨진 떨기나무 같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막, 곧 광야는요, 건조하기만 한 곳이 아니라 건건한 땅이기도 합니다. 즉, 소금기가 배어 있어서 도무지 경작이 불가능한 땅, 그래서 사람이 살 수 없고 살지 않는 땅이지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의 삶은 마치 이렇게 사막 한가운데 심어진 떨기나무와도 같습니다. 후 하고 불면 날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 제 아무리 많은 재산을 쌓아놓고 자신의 힘과 건강을 누린다 한들 그것은 순간에 지나지 않잖아요. 이 땅에서 아무리 풍요로운 삶을 산다 해도 그것은 아침 안개처럼 사라질 영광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자의 삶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을 쉽게 기억해내지만 눈에 보이지 않으면 쉽게 잊어버리게 됩니다. 더군다나 망각의 DNA를 지니고 있는 인간으로서는요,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보다 자신의 손에 있는 재물이나 권력, 건강을 의지하는 것이 어찌면 지극히 당연한 일인 거예요. 이러한 사람의 연약함을 하나님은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요, 기억해내기 위함이거든요. 내 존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해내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음을 기억해내는 것. 그래서 진정한 실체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임을 기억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본문장에 보면 27절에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경고하셨어요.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이게 한마디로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도성은요, 존재할 가치가 없다는 뜻입니다. 즉 안식일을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백성이라면 하나님 역시 그 백성들을 기억하실 이유가 없다는 말씀이기도 해요. 자, 결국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 7절 8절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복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시편 1편 말씀과 동일한 말씀인데요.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의지하면 복이 쏟아지고 그렇지 않는 자에게는 저주가 쏟아진다는 그런 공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억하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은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말미암는 생명을 소유한 자로 살아가게 된다는 뜻이에요. 이와 반대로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한다 해도 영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삶은 메마른 사막 한가운데 심어진 나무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믿음의 삶은 나의 힘으로 내가 능동형이 되어서 이 세상 것들을 많이 소유하고 누리는 데 있지 않고요, 하나님을 능동형으로 나를 수동형으로 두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본문장 14절 말씀이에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이 말씀을 히브리어 원문의 의미를 살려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고쳐주세요. 그러면 제가 고쳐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건져주세요. 그러면 제가 건짐 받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찬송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 예레미야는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을 능동형으로, 자신을 수동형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 극심한 고난을 당하면서도 격변의 시대를 살아낼 수 있었던 방법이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 생애의 모든 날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철저하게 수동형으로 당신을 하나님께 드리셨어요. 주님은요, 하늘을 우러러 사시면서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능력을 의지하셨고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셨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신앙의 본이기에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그리고 말씀 앞에 주님처럼 우리 자신을 수동형, 순종형으로 내려놓으심으로 오늘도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생명에 잇대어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우리 다 같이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 하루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의지하는 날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래서 내 손아귀에 있는 것을 쥐고 흔드는 것이 내 능력이라고 믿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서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우리 하나님을 겸손하게 쫓아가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하나 기도할 것은요, 우리 초등부죠. 엘리베이트 우리 학생들, 그리고 섬기시는 우리 이에스더 목사님, 또 교사 선생님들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근원 되시고 우리를 그 생명의 물가에 심겨진 나무로서 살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수동형으로 순종형으로 살아야 함을 오늘 다시금 말씀으로 도전받았습니다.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오늘 그 생명 말씀에 잇대어 사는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의 초등부 학생들 하나하나를 하나님 지켜주시고, 특별히 COVID-19으로 인해 온라인으로밖에 예배를 할 수 없고 교제할 수밖에 없지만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자들 되게 하시고, 또 그 예배를 준비하고 말씀 선포하는 우리 에스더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과 지혜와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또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항상 성령님의 사랑과 능력과 은혜를 주셔서 넘치는 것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열매 맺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